영상 그만 라임이에요. 오늘은 <clears throat> 제가 스노우 카메라 알죠? 스노우 카메라를 해볼 거네요. 지금부터 바로 해보겠습니다. Go go! 아, 네. 오늘은 스노우 카메라 할 건데요. 이거 해볼까요? 아, 이거 말고 다른 거 해볼게요. 다른 거 변신하고 오겠습니다. 그러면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제가 이거 해볼게요. 이것을 꾹 누르면 이거 하얀색 동그라미 있죠? 꾹 누르면 이 영상이 나오는데요. 해보겠습니다. 아, 예, 됐습니다. 한번 <laughs> 보내볼게요. 됐죠? 이제 어떻게 해야 되지? 잠시만요, 여러분들. 보내가지고 오겠습니다. 네, 여러분 또 다른 거 해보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여러분. 다른 걸 해보겠습니다. 안 눌려져! 이게. 잠시만요. 네, 됐습니다. 제가 껐다 켰다 껐다 켰어 했는데. 뭐야? 흐리면 안 돼요. 문자 탁 탁 뿐인가 내가 뿐인가 힘드는데. 네, 여러분. <clears throat> 잠시만요. 아, 여러분들. 네. 제가 이거 말고 다른 걸 해보겠습니다. 이거.
뭐로 저렸? 깜짝 했다. 그러면 잠시만요, 여러분. 네, 여러분 이렇게 화면도 바꿀 수 있는데요. 이거 놓으면 어떡해? 너무 좀 그래. 이거? 하나네? 하나네? 이걸로 해야겠어. 배경도 있는데요, 여러분들. 이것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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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전 이게 마음에 들어요. 이거 마음에 들어요. 아하하하하. 뭐야, 고장났어 이거. 잠시만. 네, 여러분들 싫어. 그래도 제가 너무 싫다 해도 싫어요 누르지 마시고 구독 시도도 하지 마세요. 제발. 제가 어렵게 구독자 다. 근데 이상해요. 왜? 근데 벌써 구독자 5명이라는 게 이상해요. 제가 영상 별로 많이 찍지 않았는데 누가 찍었는지. 이거 짱 웃긴데. 봐봐요. 안녕. 안녕. 언니, 언니. <laughs> 찰칵. 이렇게 해서 친구들에게 보내요. 보내요. 전 스노우맨에게 보냈어요.
봐봐요. 제가요, 이 스노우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재미있는 영상을 찍고 친구들에게 보내보세요. 채팅방에서 문자를 찍어 보내고 친구들과 그룹 채팅도 할 수 있어요. 스노우에서 보낸 영상은 친구가 한 번만 볼 수 있어요. 망가진 사진도 걱정 없이 보내세요. 다음 메시지 받으면 아무나가 입력해보세요. 님도 잘 부탁드려요. 키키 귀엽네요. 저도 보낼게요. 스노우에는 친구랑 받으면 꿀잼 100배! 지금 친구들을 스노우로 초대해서 함께 해보세요. 정말 재밌을 거예요. 잘 자요. 그 벌써 읽었어. 저는요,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재밌고 신나는 게임이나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모두 안녕!